그리고 지금부터는 전문가님과 시장에서 관심이 쏠리고 있는 섹터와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차전지 보겠습니다. 최근 2차전지가 전기차 수요 부진으로 침체를 면치 못했지만 ESS의 수요가 늘어나고 로봇 산업 발전에 따른 수혜 업종 중 하나로 배터리가 꼽히면서 2차전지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또 포항에 5천억 원 규모의 2차전지 LFP 양극재 공장 투자도 결정됐는데요. 업황 침체 해소 기대감이 커지면서 오늘 장 초반에 강세 보여줬습니다. 네, 전문가님, 2차전지가 일시적인 부진을 넘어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거란 기대가 큰데요. 지금 큰형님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 있을까요?
지금 시장 트렌드가 또 바뀌고 있어요. 다시 한번 지금 또 큰 형님들의 돈이 배터리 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큰 물줄기가 바뀌는 부분들 놓치지 않죠. 저는 배터리 쪽 물론 아직 중장기로 보긴 좀 어려워요. 아직도 우리가 넘어가야 할, 해결을 해야 할, 확인해봐야 할 중장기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전 중장기 말씀드리지 않지만 충분히 지금 형님들의 순매수를 통해서 스윙과 단기 관점에서 매매는 해볼 수 있는 섹터다. 저는 그걸 또 지금 1, 2주 사이에 그런 기간을 통해서 매매를 해볼 계획입니다. 좋은 종목들이 지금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왜 배터리 쪽을 봐야 하느냐? 악재만 있는 것이 아니냐? 맞아요. 지금도 악재만 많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호재도 있는 거를 놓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 스윙으로 매매할 수 있는 찬스를 주고 있다. 형님들 그거 노리고서 지금 물량 들어오고 있거든요. 함께 매매해보자고요. 왜 형님들이 사고 있을까 최근에? 본다면 최근에 리튬 가격이 2년 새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중국이 지금 배터리 수출 제한 조치를 하고 있는 중이죠. 이것 때문에 배터리 양극재 쪽에서 중요한 그런 원재료들 보시면 자, 리튬 가격 이게 차트가 지금 10년 차트긴 한데 이거는 좀 오버된 케이스고요. 최근 2년이 이거거든요. 2년이 좀 짧긴 하죠. 근데 최근 2년 사이에 리튬 가격 급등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니켈 값도 최근에 급등하고 있고 코발트도 최근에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통해서 양극재 기업들이 또 올라간 원재료 값을 판매가에 적용시키면서 전가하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 있는 구조가 나와주고 있죠. 더불어서 중국 배터리 수출 제한 이슈, 그러면 반사수에 볼 수 있는 것도 단기와 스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장기는 아직 아니에요. 더불어서 전기차는 둔화하고 있지만 북미 쪽과 유럽 쪽으로 수출하고 있는 ESS 성장세가 올해도 가파를 전망입니다. AI 성장과 함께하죠, ESS. 그래서 ESS 봐야 되고 지금도 철저하게 ESS value chain에서 일을 잘하고 있는 기업들 위주로 따라가보자. 제가 체크하고 있는 큰형님들도 ESS 쪽 잘하고 있는 기업들만 물량 사고 있어요. 저도 그래서 이걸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보면 지금 최근에 아틀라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휴머노이드 로봇 핫하죠. 로봇 종목들도 핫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휴머노이드 보면 그 가혹한 여러 가지 환경, 구동될 수 있는 환경, 또 배터리가 또 오랫동안 지속되어야 되고 다양한 부분, 또 소형으로 만들어야 되는 부분들, 휴머노이드를 구동시키기 위한 배터리 조건이 상당히 가혹한 그런 까다로운 조건들인데 여기에서 K 배터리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 있는 부분들이 기술 로드맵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고체뿐만 아니라 하이니켈 쪽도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 성장 때에 함께할 수 있는 투자 아이디어다 본다면 이제는 전기차가 아니라 ESS와 휴머노이드만, 그리고 더불어서 완전 자율주행, 이 세 가지의 새로운 성장축으로 보더라도 배터리 쪽은 우리가 기회를 볼 수 있다. 이런 거에서 일 잘하고 있는 기업들 매매해 보자고요. 배터리 기업들 야, 다 이거 안 좋고 악재만 있는데 이거 왜 뭐하러 보냐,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더 스터디를 하셔서 또 제가 말씀드리는 교육방 말씀드리는 상세한 전략들 받아보시면서 아무 기업 하지 마시고 이런 거에서 일 잘하고 있는 기업들만 콕 집어서 형님들 매수하고 있는 배터리 기업들, 아직 움직이지 않은 기업들 매매해보자고요. 거기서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볼 수 있습니다. 말씀 이렇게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안 좋은 것만 보시는 분들은 수익 내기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일 잘하고 있고 형님들이 야금야금 물량을 담고 있는 배터리 기업 전 체크해서 수익을 또 낼 겁니다. 이것부터 하나하나가 매매할 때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여러분들도 계좌 성과가 벌어지는 그 이유인 거죠. 저는 여기서 기회를 볼 거예요. 같이 교육방에서 매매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배터리 주된 기업들 형님들이 지금 물량 사고 있습니다. 삼성SDI 오늘까지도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최근에 미리미리 빨간색 그래프 형님들 물량 사면서 주가 올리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최근 멋진 모습이죠. 큰 형님들이 물량 사면서 주가 올리고 있습니다. 빨간색 그래프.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 아주 멋진 급등하고 있어요. 이 종목은 외인 기관 쌍끌이 큰 형님으로 물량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아주 멋진 모습 보이고 있죠. 역시나 이 종목도 기관 형님들에 이어서 외국인도 합세하면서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배터리 기업들에서 변화가 지금 보여지는 거 보이시죠? 그렇잖아요. 특히나 외국인도 외국인이지만 제가 매일마다 장중에 체크하고 있는 기관 큰형님들의 수급, 기관 큰형님들이 삼성SDI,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다 지금 시세를 주도하면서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올라가고 있네 이것만 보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앞에 나온 것처럼 배터리 기업들 단기나 스윙으로 볼 수 있는 이슈가 살아있구나. 아, 그런데 그런 종목들 중에서 그런 섹터에서 이 종목, 이 종목들은 그런 트렌드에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기업이구나. 그렇죠? 그 기업인데 형님들이 물량 모으고 있다. 그럼 당연히 우리가 그 종목 봐야겠죠. 그런데 어떤 종목들은 형님들 매수로 인해서 먼저 막 올라가 버렸어요. 올라간 거는 이제 그냥 패스하고요. 형님들이 사고 있는 배터리 기업인데 아직도 박스에 갇혀 있거나 횡보하고 있는 기업이 있다 한다면 그 종목 놓치지 말고 매매하는 게 저의 기법입니다. 이게 우리가 남들을 앞서 나가면서 먼저 의미 있는 자리에서 편안한 투자로 수익 낼 수 있는 그 지름길이 방금 말씀드렸던 그 방법이에요. 함께 해보자고요. 제 종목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그중에서 오늘 한번 소개하고 싶은 종목은 에코프로 BM입니다. 종목에 대한 상세 브리핑은 교육방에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주가가 쭉 하락하고 한 달 동안 횡보하고 있는 그런 오늘까지의 모습입니다. 좀 정체된 모습이죠. 눌려있고. 하지만 최근에 이럴 때에도, 이런 주가 때에도 아래를 보시면 큰형님들 물량 빼지 않고 더 사고 있습니다. 이게 기회죠. ESS든 다양한 부분에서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는 기업이고 큰형님들 내내 매집하고 있는 기업인데 아직 움직이지 않았다? 이런 게 기회죠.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들 체크해서 매매를 해볼 계획이니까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배터리 기업들 올라가고 있는데 나만 또 소외되는 것이 아닌가? 나만 또 수익 못 내는 것이 아닌가? 아, 불안한데? 이게 포모 현상인가? 하면서 나 돈 벌려고 투자하는 건데 아, 나만 또 배터리 기업이 또 왜 없지? 나 왜 수익 못 내고 있지? 이런 실수나 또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는 교육방 오신 분들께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찬스 나올 때 말씀드릴 계획이니까 혼자 매매할 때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멋진 매매하면서 같이 기분 좋은 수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